Lapar, lapar. <laughs> Sarapannya apa?
Bihun Jawa.
Bihun Jawa.
Iya.
오늘의 아침은 bihun Jawa. 국수예요, 국수. 아, 국물 정말 좋다. 짜지도 않고 되게 담백해요. 계란 맛도 좀 나고. 아, 여기 오히려 국수 말고 밥이 있었으면 좋겠다, 밥. 정말 맛있다. 쌀국수의 새로운 경험. 아, 비혼자와. 아침 먹고 바로 나왔어요. 타만사리 아침 일찍 갔다 올까 싶어서 사람 없을 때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밤에 왔던 그 사람 많던 공원은 뭐 이러네요. 아침에는. 낮에 보니까 되게 황량하다. <laughs> 밤에는 어두워서 잘 몰랐는데 지도에서 찾아봤거든요. 여기가 뭔가 아룬아룬 키둘 족자카르타로 나와요. 아룬아룬은 square란 뜻이고 키둘은 남쪽이라는 뜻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쪽 광장이 되는 거죠. 족자카르타 남쪽 광장. 이 흰색 길다란 담벼락은 뭐야? <laughs> 지나왔다. 절로 들어가는 거네. <laughs> 못 모르고 아무 데나 막 가. 지금 지도를 보면서 가야 되는데. 아, 저 앞에 보이네. 타만사리. 아직 문을 안 열었나? 9시에 문을 연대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Beli alatnya baru diajar. Bukunya cek bolak-balik kosong. Buka, ntar keluar gambarnya. Buka lagi.
<laughs>
Nah, dari yang kosong dibuka, tutup, ditiup, ntar bisa mengeluarkan.
Wah, ada uang nih.
Oh, ada.
열렸다. 티켓 가격은 25,000. Selamat pagi.
Pakai keris bisa ya?
Terima kasih. 오, 바로 나오는구나. 바닥에는 동전들이 많이 던져져 있고요. 여기는 18세기에 지었대요. 네, 궁중 정원에 있는 목욕탕. 이쪽으로도 뭐가 있구나. 오, 이쪽에도 목욕탕 같은 게 있어. 이쁘다. <laughs> 오.
여기는 침실이에요, 침실. 여기 누워서 저쪽으로 보이는 목욕탕, 이쪽으로 목욕탕, 양방향 목욕탕 view. 근데 너무 이뻐서 목욕탕이라고 말하기가 조금 그래요, 사실은. 네.
Nah, so your ticket one.
<laughs> 아무튼 여기는 가프라 아궁이라는 곳이고요. 이게 정문이래요. 그 외에는 아는 게 없습니다. 지금 저게 가프라 아궁 이거예요. 그리고 이 주변에 뭐 되게 많아. 근데 봐도 뭔지 몰라서 가이드를 아예 그냥 얘기를 해서 같이 다닐까?
Yeah, okay.
그냥 같이 가기로 했어요. 가격은 원래
Now we take the shadow.
10만 루피아인데 5만 루피아에 합의를 봤습니다.
This is the mini no decoration.
네. 이 문이 정문 게이트 맞고요. 이게 자화식 그 달력을 표현한 거래요. 여기 모든 문들이 이렇게 낮아요. 낮은 이유는 예절의 상징이래요. 항상 고개를 숙여라.
This is original 1758.
어허. 여기가 옛날에 정말 엄청나게 이쁘게 해놨던 곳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다 부셔졌나 봐. 18세기에 지었는데 그게 다 화산으로 부셔지고 나서 지금 이 상태가 됐다고 그러는데요.
Nah, this we were here now, yeah.
We are here, right?
This one over there. Now become not everything this one.
옛날 여기가 다 물이었대요. 그래서 왕이 배를 타고 여기 도착을 해서 이 길을 따라서 아까 그 타만사리까지 갔던 거죠. 정원까지. 근데 여기 지금은 다 집들이 다 지어져 있는 거예요.
This is the secret tunnel when the Sultan come to meditation. This is it was underwater.
오케이.
What's your head?
지금 이곳은 아까 호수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 호수 아래쪽이에요. 밑에 지하 벙커에서 나왔고요. 여기는 아까 그 호수 가장 가운데에 있는 water castle이래요.
Satu layer. This corner like this.
지붕이에요, 지붕. 저 위에 있던 지붕. 이 떨어진 거지. 와, 이거 정말 멋있었겠다, 옛날에는. 상상이 안 가, 어땠을지. 이게 지붕은 부셔졌는데, 이게 부셔지지 않은 이유는 이 벽이 2m래요, 2m. 이게 기둥이잖아, 기둥. <laughs> 그리고 여기가 옛날에 2층으로 돼 있었대요. 2층 구조로. 구멍 보이죠? 그리고 나무가 다 이렇게 돼가지고 2층으로 구성돼 있었고, 저렇게 이렇게 지붕이 돔으로 돼 있었던 거고, 지금 이게 보면 창문이 네모나지가 않고 옆으로 이렇게 퍼져 있잖아요. 방사형 같이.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해놓으면 바람이 많이 들어온대요. 그래서 서 있으면 바람이 정말 술술 들어와요. 신기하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건물 위로 올라가서 한번 보래요. 전망 좋네. 제가 좋아하는 그 붉은 지붕들. 저쪽이 북쪽이에요. 그래서 날씨가 좋으면 저쪽에 그 산이 보인대요. 날씨가 좋을 때는. 여기가 지형적으로 되게 음양을 따진 그런 곳이래요. 북쪽에는 산이 있고 뒤쪽에는 바다가 있고 양쪽으로는 강이 흐르는. 저쪽에 보이는 건물 하나, 둘, 세 개, 요게 아까 지하로 내렸던 그 밑에예요. 그 지하로 내려와서 일로 지금 올라와 있는 거죠.
This meditate, yeah.
아, 오케이.
Before we inside the tunnel, so behind the tunnel.
야야야야야. 아무튼 여기는 옛날에 그 호수였던 곳인데 지금 이렇게 마을이 돼 있는 거고요. 가이드 말을 많이 들어서 <laughs> 저는 약간 이해가 되는데 그걸 설명을 못 해드리는 게 좀 죄송스럽네요. 가이드분하고는 헤어졌고요. 이 표가 있으면 더 들어갈 수 있대요. 그래서 다시 한번 들어가려고요. 아까 봤던 main gate. 18세기 지었던 성벽은 다 이렇게 무너지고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쭉 있었을 거 아니에요. 난 이 부분이 너무 깜짝 놀라서 여기가 다 물에 잠겨 있었던 거잖아요. 물에 잠겨 있었던 게 아니라 여기가 원래 물이었던 거지. 이 물이 다 없어지고 이제 여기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저 건물, 부셔진 건물, 저것도 너무 멋있었고 얘기를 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일로 나가서 배를 타고 오면 왕은 여기서 이제 저 앞에 있는 타만사리를 가는 거죠. 가이드의 설명을 들으면서 보니까 여기가 너무 색다르게 보여요. 그러니까 영어를 저 정도만 하시면, 저 정말 영어 못하거든요. 저 정말 중학교 영어, 정말 생활 영어. 그 정도만 하셔도 웬만하면 가이드 대동해서 한 바퀴 도시는 거 저 추천드려요. 그래야지 여기가 보여. 안 그러면 안 보여. 제가 가이드 없이 여기 왔으면 그냥 설렁설렁 뭐 이런 게 있네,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랬을 거야 아마. 상상이 멋있다. 내 머릿속에 그려진 이곳의 옛날 모습의 상상이 너무 멋있게 느껴져요 지금.
그리고 부셔진 요새 Pulau Kenangan. 아까 가이드 말로는 여기를 섬이라고 불렀대요. 그냥 섬이죠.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섬이 맞죠. 왜냐면 주변이 다 호수였으니까. 건물이 정말 이뻤을 것 같아요. 돔형으로 이렇게 지붕이 돼 있었을 거 아니에요. 다시 걸어보는 지하 통로 위쪽. 상상이 안 간다. 여기가 물로 꽉 차 있었다는 게. 여유있게 이쪽 마을 살짝 한번 돌아보려고요. 이쪽 마을 자체도 이뻐요. 아기자기하니. 지금 타만사리를 주변을 계속 돌아봤는데 타만사리 빼고는 다 무료로 들어갈 수 있어요, 상황이. 왜냐면 길이 여기저기 되게 많아서, 그리고 여기 사시는 분들도 있어서 타만사리 외에 다른 걸 보려면 표 안 끊고 들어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여기 와가지고 타만사리를 안 본다는 건 말이 안 되니까 무조건 <laughs> 입장료를 끊고 들어가야겠죠. <laughs> 그래서 여기 식당 많은데? 이 집이 평점이 좋은데요? <laughs> 뭘 파는 거야? 구덱이 뭐야? 구덱. 다 구덱이네. 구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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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덱. 자리가 없나? 자리가 없다고 옆에 있는 식당으로 보냈어요. 똑같네, 이름. 제가 뭘 시켰냐면 여기서 nasi gudeg krecek telur sayap을 시켰어요. Sayap이 닭날개인가 봐요. Telur는 계란이고, 다 이것밖에 없어요. 똑같아. Nasi gudeg krecek. 음식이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밥 있고요. 여기 치킨, 날개. 냄새는 괜찮아요. 계란이 여기 하나 숨어져 있었어. <laughs> 이 계란은 우리나라 장조림 같이 어떤 소스에도 끓였나 봐요. 맛이 확 배어있어. 얘는 뭐야? 또 궁금한 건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또 뭐야, 그럼? 뭔지 모르겠는데 매워. 너무 매워. 고추장 지짐이 아니에요, 이거? 엄청 매운데? 오래 끓였나 봐요. 여기에도 그 소스 맛이 확실히 배있어. 그리고 뼈가 쏙쏙 빠져. 별미다, 별미. 정말 닭고기가 정말 맛있어요. <laughs> 무슨 소스에 끓였는지 그 소스가 되게 궁금해요. 아, 이게 뭐지? It's gudeg?
Yeah.
What's gudeg?
What's gudeg is
<laughs> 맛있어, 근데. 뭔진 모르지만 맛있어요.
너무 잘 먹었어요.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 아, 괜찮은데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여기 나름 인기 식당인가 봐요. 사람이 꽉 차 계속. <laughs> 나오면서 물어봤어요. 다시 한번 구덱이 뭔지. 그랬더니 그거는 jackfruit래. Jackfruit의 단맛이 나는 거예요, 음식에서. 그래서 뒤에 있는 그 krecek은 뭐냐 했더니 krecek이 뭐냐면 속껍질이에요, 속껍질. <laughs> 와, 정말 의외의 음식이었다. 신기하구만. 속껍질을 이렇게 맛있게 요리하다니. 지금 말리오보로 쪽으로 가고 있고요. 저 앞에 보이는 게 왕궁 같아요. 여기 족자카르타에 아직 왕이 있어요. 술탄이 존재해요. 술탄이 지배하는 특별행정자치주. 길 이쁘네. 지금 날이 너무 더운 관계로 카페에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어컨이 없어서 더워요. 이쁘긴 해요, 공간이. 근데 더워. 원래 저희 계획은 말리오보로가 뭐냐면 그냥 거리예요. 길거리. 가장 대표적인 그 쇼핑 거리라고 해야 되나? 좀 화려한 그런 거리예요. 거기를 가기 전에 시원한 공간에서 작업 좀 하고 쉬다가 한 5시쯤 나갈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계획이 망가졌어. 아, 더워. 이 전기 문제도 그렇고 이 에어컨 문제도 그렇고 제가 잘못 선택해서 들어온 것 같아요. 이미 커피를 시켰기 때문에 <laughs> 나가기도 그렇고 그냥 여기서 가만히 작업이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나왔고요. 지금 5시 조금 안 됐고요. 자, 이제 말리오보로 거리를 <laughs> 걸어보자고요. 여기 이런 게 있어요. 오래된 시계탑이야. 탑이라 하기도 좀 그렇고 아무튼 기념물입니다. 시계 기념물. 저긴 또 뭐래? 그냥 작은 야시장 같아요. 지금 물건을 막 펼치고 그러는 거 보니까 여기는 더 저녁에 늦게 와야 될 것 같아요. 와, 사람 정말 많다. 여기서 절반은 관광객 아닐까 싶기도 해요. 마차도 있고 이쪽 길에 있는 건물들이 꽤 오래돼 보여서 나름 분위기가 괜찮아요. 여기 뭐 중국식 문도 있어요. 이쪽이 차이나타운인가? 그냥 문만 중국식인 걸로. 재밌는 게 사람들이 이런 주스를 들고 다녀. 여기 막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요. 음료수. 그럼 필요하면 바로 저기서 사 먹는 건가 봐요.
확실한 건 이쪽 거리가 활력이 넘쳐요. 그리고 현대적인 느낌이 거의 없어요. 좀 오래된 느낌이 많아서 옛날 어떤 도시를 와서 걷고 있는 느낌이에요. 물론 이런 데 보면 현대적이긴 한데 이런 거 말고 다른 쪽을 보면 정말 옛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요. 여기도 야시장인가? 테라스 말리오보로 2. 전통 공연이다, 전통 공연. 오, 오, 신기해. 오, 저 듣기 너무 좋다. 시장 안은 그냥 시장. 쇼핑에 관심이 없어서 그냥 일직선으로 쭉 나왔더니 여긴 식당이야, 식당. 테이블 좌식 식당. 와, 테이블 정말 많다. <laughs> 재밌어, 이런 거. 시장 나가는 길에 이런 과자를 봤는데 빵인가? 전통 과자래요. 하나 사 먹어볼까 싶어서 하나에 1,000원이래. 이름이 가피아빠또. 이거를 한번 먹어봅시다. 궁금하잖아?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맛있어.
Coklat, durian, cheese,
얘는 얘 그림 보니까 콩이야, 콩.
coklat putih.
완두콩 같은 건가 봐. 완두콩을 갈아서 만든 것 같아요. <laughs> 맛있어. 걷다 보니까 끝에까지 다 왔네. <laughs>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서부터가 시작인 거지. 시작점에 마차랑 이것저것 사람들도 많고. 자, 건너가 볼까? 아, 여기가 시작점이야, 여기가. 사람들이 저기서 사진을 찍길래 뭐랑 찍나 싶었더니 <laughs> 저 간판하고 찍는 거예요. 말리오보로 간판. 다시 천천히 되돌아서 가봅시다. 아까는 그래 좀 환했잖아요. 근데 지금 좀 어두워지니까 아까랑 또 분위기가 달라. 사실 다른 동남아 국가 여행할 때는 문화적 차이를 거의 못 느꼈거든요. 근데 여기는 확실히 문화적 차이가 느껴져요. 그래서 거기서 오는 낯설음? 그 낯선 분위기가 되게 색다르게 느껴져요. 특히 종교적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그 종교적 분위기, 옷차림부터 이런 느낌의 옷들은 거의 우리나라에서 찾아볼 수 없잖아요.
그 와중에 KFC, 버거킹, 맥도날드. 길거리 가다 보면 이렇게 노래해주고 기타 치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한테나 들이대. 그러면서 <laughs> 노래를 불러줘요. 그럼 어떻게 돈을 이렇게 <laughs> 줘야 되잖아. 저번에 그 버스 탔을 때, 바뉴왕이에서 말랑까지 오는 그 버스 탔을 때도 막 노래해주고 기타 쳐주고 돈통을 들이밀면 <laughs> 줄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 재밌다 저런 것도. 걷다 보니까 아까 제일 처음에 출발했던 그 장소까지 왔네요. 여기가 환해서 그런지 사진 찍기 좋아서 그런지 이곳에 사람들이 되게 많네. 건물에 조명이 켜져서 이쁘기도 하고. 아, 이거 되게 재밌다. 정말 오래된 느낌 팍팍 나는데 그대로 사용하잖아? 우리나라 같았어 봐요. 이거 금방 없앴을 거예요. 새로운 걸로 교체하고. 개인적으로는 오래된 걸 자꾸 바꾸지 말고 의도적으로 방치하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고, 정말. 우리나라는 너무 자주 바꾸는 것 같아. 새 거를 너무 선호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큰 거를 용서를 못해. 이쁜 문을 통해서 나갑시다. 그리고 천천히 걸어서 숙소로 들어가 봐요. 숙소 오는 길에 저녁 맛있게 먹었고요. 가다가 조그만 카페가 있길래 레몬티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오늘 생각 외로 꽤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 내일도 즐거운 시간이 돼야 될 텐데 여러분도 내일 좋은 일만 있길 바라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